일월의 기도 오애숙. 새해엔 삶의 향기 가슴에 인내로 품어 지나친 욕심 버리고 사랑꽃 피게 하소서. 마음의 정결함 갖고 계획된 목표 펼치려고 한 걸음씩 앞을 향할 때 지치지 않고 가게 하사 처음 계획한 소망 늘 가슴에 품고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용기 잃지 않게 하시되 잘못된 계획이라면 일월이 가기 전 알게 하사 세월 아끼며 올곧음으로 순항하게 하옵소서. 내 글이 되올 때 내년 이맘때가 되면 행복 바이러스 가지고 휘날고 있으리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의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잘 자요. 선물, 나태주. 나에게 이 세상은 하루하루가 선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만나는 밝은 햇빛이며 새소리, 맑은 바람이 우선 선물입니다. 문득 푸르른 산 하나 마주했다면 그것도 선물이고, 서럽게 서럽게 뱀꼬리 흔들며 사라지는 강물을 보았다면 그 또한 선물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이 지구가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이고, 지구에 와서 만난 당신, 당신이 우선적으로 가장 좋으신 선물입니다. 저녁 하늘에 붉은 노을이 번진다 해도 부디 마음 아파하거나 너무 섭하게 생각지 마세요. 나도 또한 이제는 당신에게 좋은 선물이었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에게 좋은 선물이 되길 바랍니다. 바른 자세로 잘 자요. 일월에는 목필균. 첫 차를 기다리는 마음처럼 설레고 어둠 털어내리는 조급한 소망으로 벅찬 가슴일 거예요. 일기장 펼쳐들고 새롭게 시작할 내 안의 약속, 맞이할 날짜마다 동그라미 치며 할 일 놓치지 않고 살아갈 것을 다짐하기도 하고요. 각오만 해놓고 시간만 흘려보낸다고 걱정하지 말아요. 올해도 작심삼일 벌써 끝이 보인다고 실망하지 말아요. 일월에는 열한 달이나 남은 긴 여유가 있다는 것, 누구나 약속과 다짐을 하고도 다 지키지 못하고 산다는 것 알고 나면 초조하고 실망스러웠던 시간들이 다 보통의 삶이란 것 찾게 될 거예요.